반갑다. <clears throat> 슬픔에 잠긴 여자에게 너희가 위로받기 위해 남자친구에게 이런저런 말을 한다. 그것도 한두 번이다. 그게 계속 반복되면 남자는 지쳐나가 떨어진다. 반드시 좀 성격이 좋은 놈이면 몇 번 더 들어주겠지. 그러나 그것도 몇 번이야. 남자는 관심 없다. 널 사랑해서가 아니라 인간이기에. 그 관심 없는 게 문제가 아니다. 누구나 너의 슬픔에는 관심이 없다. 명심해라. 명심해라고. 왜 반려동물을 키우겠냐? 그 녀석들은 끝없이 들어주고 꼬리를 흔들기 때문이야. 그러나 사람은 그렇게 할 수 없어. 나도 우리 마누라, 우리 애가 정도껏 해야지 내가 들어주지. 너무 심하게 몇 시간 하면 나 지쳐나가 떨어져 버려. 못 견뎌. 우리 애하고도 내가 작정하면 한 3시간 풀타임으로 놀 수 있어. 3시간. 내가 완전히 그냥 막 작정해야지. 그러나 실컷 놀아주고 나서 좀 내가 커피 한 잔 먹고 있는데 또 놀아달라고. 지금은 우리 호돌이가 이제 한 3살, 이제 만으로 한 36개월 넘었을 것 같아. 36개월. 엄청 지금 놀려고 해. 힘이 부대껴. 그래도 한 3시간밖에 안 돼. 그것도 일주일에 한 번 토요일날 말이야. 그렇게 해도 끝이 없어. 안 돼. 뭐 내 체력도 안 되고 그것도 감당을 난 못하겠어. 너무 뭐 그렇듯이 남자인데 다 그걸 네가 너의 슬픔을 알아주기를 기대하지 말라는 거야. 그건 남자친구한테 한두 번 하고 네 친구들한테도 한 번, 두 번 하고 형제한테도 한두 번 하고 그리고 네 혼자 하는 거야. 혼자. 알겠냐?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야. 한두 번이야. 좀 정도껏 하란 거야. 슬픔에 빠진 여자애들 보면 목숨을 걸어. 뭐 수십 번 수백 번 친구들 애인을 붙잡고 그러지 마라. 다 나가 떨어진다 임마. 나도 너희들하고 상담을 뭐 한 반년 더 길게 하는 사람도 있어. 일주일에 한 번이니까 다 그걸 내가 듣고 위로해주고 그게 가능한 거야. 그 매일 그렇게 하면 나 못해. 나 못해. 나는 힘이 없고 나약한 인간이란 말이야. 너희도 그렇고 혼자 처리해라. 몇 번만 그렇게 사람들 만나서 하고 다 살 수 있다.